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기 어제 그 뭐야 기자회견 그 한 조국 국방부 아 저기 그 뭐야 법무부 장관 어 이제 후보자가 되죠.
예.
어제 이제 그 어떤 우리가 기자회견 한다는 것은 자기의 어떤 뭐예요 모든 것을 다 진실을 밝히겠다 하는데, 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경금일주에 밑에가 대부분 보면 화기로 있죠, 그죠?
예.
이 화라는 것은 어떻게 보인다는 뜻이에요. 보인다는 것은 뭐냐면은 자기가 거짓말을 만약에 한다 하면 이게 표시가 나버려요.
어,
표시 안 나는 사주는 어떤 그, 그 어떤 게 되겠습니까?
표시가 안 나서.
수기태왕한 사람이에요.
밑에, 아, 그렇지.
예.
예, 결과에.
수기태왕한 사람은 거짓말을 해도 표시가 안 나지 않는데, 이 화기는 뭐예요? 거짓말이 표시가 나버려요. 그러면은 이 화기 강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오픈 시켜버린 게 오히려 낫다.
예.
오픈. 오픈 시키는 게 오히려 훨씬 뭐예요? 유리하다. 왜? 하면 할수록 자꾸 뽀로 표시가 나버리니까. 또 이 경인이라는 자체가 이제 재생관을 하기 때문에 재생관이잖아요. 그죠?
예.
재생관이라는 것은 뭐예요? 돈으로 뭐다? 직업을 산다는 뜻이에요.
지금
그러면 이 자체가 어떤 극이냐면 로비를 잘한다 못한다.
잘한다.
예, 운이 좋을 때는 로비를, 로비를 잘한다. 이런 어떤 사주 구성 요소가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운이 나쁠 때는 뭐예요? 이게 이제 재생 뭐예요? 살이 돼버리죠. 운이 좋을 때는 재생관이 되는데 운이 나쁠 때는 재생살이 돼버려요. 그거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더 폐가 망신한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조국 수석이 운이 좋냐 나쁘냐 그걸 한번 보자고.
예.
만약에 운이 좋으면은 재생관이 될 거고 운이 나쁘면 재생살이 돼버려요. 자, 경금일주에는 우리가 뭐예요? 화기가 강해져야 되죠. 그죠?
네.
화는 뭐예요? 그 철강석을 어떤 녹여가지고 없애려면은 내가 원하는 걸 만들려면 화가 필요하죠. 절대적으로 이 사람은 화가 필요한 사주죠. 자, 금의 화는 뭐예요?
관이 되죠.
많이 되고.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옛날 교수 시절 때 보면은 윗사람을 막 까는 어떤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저기 올라가고 싶은데 못 올라가니까 그 관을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계속 보면은 해자축이라는 상식운이 계속 흘러왔죠.
예.
상식은 관을 어떻게 해요? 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살까지는 계속적으로 공격의 대상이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식이라 하는 거는 잔머리가 되고, 잔머리가 곧 뭐예요? 까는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 사주대로 그대로 흘러가는 어떤 행동을 했다 이거예요.
예.
그죠? 네. 자, 여기서 이제 물론 뭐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니까 인사가 있었고, 그죠?
예.
인사는 뭐예요? 인사, 형, 형법이죠. 또 진술사에 천라지방 두 개를 갖고 있으니까 또 이것도 이제 지명수배라 해가지고 법하고 또 관계 있어. 그죠?
예.
법으로 최고 올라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릇이 안 되잖아. 왜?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법관의 어떤 그거를 어, 최고로 가려면은 뭐예요? 사법고시라는 그 자체가 있잖아요. 그죠?
예.
고시에 대해서 합격을 해야 되는데 합격 못하고 가니까 자기 그릇이 뭐예요? 운은 있다 하더라도 자기 노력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자기 그릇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릇이 안 되는데 만약에 그 그릇을 내가 소유한다 그러면은 그릇이 깨지든지 자기가 명예 그 그릇이 깨지면서 뭐예요? 자기 목숨까지도 위태롭다.
예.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화, 화는 또 관이기도 하지만 또 뭐가 돼요? 자식도 되잖아요. 그죠?
예.
자식이 이렇게 뭔가 잘 되고 했으면 좋지만 그 관에 대해서 고액 가해도 시키고 자기 자식을 명예를 올리기 위해서는 온갖 하는데 끝내는 뭐예요? 자식이 패망하게 돼 있다고. 왜? 처음 다 다가 화로 변해버렸으니까 뭐예요? 비급태왕이잖아.
그러네. 비급태왕.
누구 때문에? 자기 아버지 때문에 자식이 어떻게
어,
패망해버리죠. 아버지의 욕심 때문에 아버지가 굉장히 높이 올라가고 싶어 하니까 결과적으로 자식은 뭐예요? 바닥을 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바닥을 치면은 자식은 성공하는 자식이 되겠지만 아버지가 올라가려고 하다가 꺾여버리면 같이 이제 관까지 같이 무너지니까 명예도 무너지니까 자식까지도 무너진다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에서 보면 오십일 되면 술이라는 자체가 뭐예요? 인수가 되지만 인수가 뭐로 변했어요? 화로. 인수가 관으로 변해버려요.
인수가
네. 근데 그 자체는 뜨거운 어떤 화가 강해져 버렸으니까 토생금이 돼야 안 돼요?
안 되겠네.
안 되죠. 그러면 인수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아무 짝도 필요 없는 조토가 돼버리는 거예요. 문제가 뭐예요? 오히려 안 좋다. 만약에 설령 저기 대, 대통령께서 법, 법무부 장관을 뭐 임명을 한다 하더라도 문제는 더 오히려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누가? 지금 대통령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주위에서는 다 어떤 운이 안 좋은 사람들끼리 모이는 거예요. 왜? 무너질 때 같이 무너져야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꼭 인사를 하더라도 이상하게 문제 소지가 많은 사람들을 인사할 수밖에 없어요. 왜? 무너질 때 같이 무너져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판단, 판단에 있어 가지고 뭔가 국민의 뭘, 뭐 때문에 등 떠시고 배부르고 잘 살 수 있게끔만 하면 되는데 그 권력 그 자체는 아무 짝도 필요 없잖아.
그렇지.
십 년 세도 안 간다고. 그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오히려 저기 벼슬을 버리고 역사에 남는 인재도 굉장히 많잖아. 그죠?
예.
예. 그 특히나 이제 안동 같은 데 가보면은 벼슬을 그 임금께서 이제 벼슬을 요구, 요청을 하더라도 거절하고 학문을 한 사람도 많아요. 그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